자, 이제 이 두 번째 주차의 마지막 영상이 이거 같습니다. 자, 장애인 복지에 관련된 얘기인데 우리나라의 이제 얘기죠. 자, 우리나라의 장애인 복지 이제 삼국시대에도 이제 아무래도 삼국시대에 뭐 장애인뿐만 아니라 뭐 비장애인도 전쟁과 전투 같은 걸 겪으면서 그리고 전염병을 겪으면 이게 답이 안 나오잖아요, 사실요. 요새 기준으로 봤을 때는요. 그래서 이제 안정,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조정, 뭐 고구려, 백제, 신라, 그다음에 발해, 가야, 뭐 전부 다요. 자, 이런 나라들도 나름대로의 안정책을 당연히 생각할 수밖에 없죠. 안 그러면 국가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굉장히 오십오 쪽에 보면은 어려운 단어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곡식을 빌려준다. 자, 그 다음에 그 불쌍하게 버려진 사람들이 있으면 이제 그 데려다가 키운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게 아무래도 당시에 정부, 당시에 조정에서 그 먹을 걸 관리하고 있다가 또는 의료품을 관리하고 있다가 이제 어려울 때 풀어준다는 얘기요. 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왕이 자, 이제 어려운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좀 위로를 하는 등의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 이제 이게 오십오 쪽의 아래에서 네 번째 줄 보면은 사궁이라는 애가 나와요. 사궁. 이제 네 가지 유형으로 이제 좀 사회에서 돌봐야 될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이 중에서도 이제 장애인, 몸이 불편하거나 뭐가 불편한 사람이 언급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려시대, 오십육 쪽이 고려시대인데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커다란 이제 구, 구민, 자, 백성을 구하는 제도 안에 장애인이 딱 들어가 있는 건데요. 자, 아무래도 노인, 그 다음에 그 아픈 사람에 대해서 좀 이렇게 그 돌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는 걸 이제 인식을 한 거고, 자, 아무래도 그, 저, 요새 말로 따지면은 이제 그 국가병원이죠. 자, 중앙병원을 마련을 해서 뭐 아픈데 거기다가 갈 곳도 없는 사람, 누가 돌봐주지 않는 사람을 이제 그 돌본다. 누가? 사람이 아니라 조정에서 돌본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게 보통 동서대비원이라는 게 있죠. 그 오십육 쪽에 이제 그 고려시대 보면 동서대비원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 고려시대 때까지만 해도 이제 통일을 하고 한반도의 이제 전반적인 영토를 가지고 고려라는 나라도 역사가 꽤 길어요. 삼백오십 년 정도의 역사인데, 말이 삼백오십 년이죠. 삼백오십 년 역사가 굉장히 긴 역사예요. 그 안에 그 체제를 유지하려고 한다면 당시에 뭐 귀족들이 있었던 사회인데요. 흔히 말해서 귀족이 많겠어요? 백성이 많겠어요? 백성이 압도적 인원이 많죠. 그리고 뭐 당시에 이제 천민들의 머릿수도 적지 않았을 거잖아요. 그럴 때 이제 왕권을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의 하나는 어려운 사람들을 잘 돌보는 거고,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유교 사상과 불교 사상이 이게 좀 어려운 사람들 자비를 베풀어라, 이게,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가 그 내용이거든요. 특히 뭐 유교 사상은 말할 게 없고요. 유교 사상, 맹자의 사상에서 뭐 우리가 저 가엽게 여기는 것, 측은지심을 포함한 여러 가지 그 마음의 그 어떤 그 작용을 얘기를 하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고려 시대에 그러니까 불교가 중심이 됐지만 유교 사상이 같이 들어오면서 당연히 자, 도와야 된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자, 장애인이었다는 거고요. 자, 이제 조선시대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조선시대에는 그 흔히 말해서 이제 갈 곳 없고 아프고 돌볼 사람 없고 가족이 없는 사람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조정에서 적극적으로 나서기도 한 거고, 때에 따라서는 뭐 먼 친척이라 돌보아 줄 사람이 있으면은 이렇게 돌볼 수 있도록 강제적으로 그렇게 조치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환자가 너무 많을 때는 자, 조정에서 계속 중앙에서 지방으로 파견을 보내는 경우들도 있고요. 자, 제가 뭐 이건 조선왕조실록에서도 몇 번 확인을 해보니까 그런 게 굉장히 많아요. 뭐 전염병이 돌 때 그 몇 명이 죽었고, 뭐 죽은 사람이 뭐 길, 길거리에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방치되어 있으면 예, 치워야 된다는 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묻어준다. 그 다음에 뭐 이런 얘기들도 그 실록에 나와요. 예, 저도 이거를 보면서 이 찾다 보니까 한참을 보게 됐는데, 그 이렇게 당시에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왕들, 뭐 좀 위대한 왕들뿐만 아니라 그 우리가 그렇게 그 특별히 잘 모르는 왕들도 그 옛날에 이제 조정 어전에서 신하들하고 얘기를 하는 거 보면은 이제 제일 먼저 그 하는 게 병, 전염병, 그 다음에 굶어 죽는 거, 가뭄, 홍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항상 대책을 얘기를 해요. 그냥 강력한 대책을 주문을 하고, 그리고 뭐 이제 오십칠 쪽에 위에서 두 번째 문단 보면 이제 우리 다산 정약용 선생 같은 경우는 뭐 목민심서를 비롯한 그 책에서 아주 뭐 정확하게 얘기해. 뭐 이, 이런 사람은 어떻게 대하고 저런 사람은 저렇게 대하고 이거 정확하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 이, 그, 뭐 혼자서 불편한 사람 같은 경우는 뭐 부담을 줄여야 되고 역, 일하는 것도 면제를 해야 되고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저번에 우리가 코로나 삼 년 동안을 겪으면서도 저도 이거를 그, 그 조선왕조 실록을 비롯한 다산 선생의 어떤 이런 얘기들을 다시 한번 돌이켜봤는데, 그때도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게 있더라고요. 제가 그거는 실록에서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뭐 이렇게 병에 걸린 사람 옆에는 가지 못하도록 하고, 자, 이렇게 저 움막이라 그러죠. 이렇게 텐트처럼 이렇게 볏짚으로 세워놓은 거예요. 자, 아픈 사람이 있으면 이 격리시키라는 얘기도 이미 나와요. 그 조선시대 실록에요. 그리고 이제 과거에 있는 왕, 왕의 가족들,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흔히 말하는 요새 말하는 손자녀죠. 어린 손자녀가 만약에 뭐 홍역 같은 게 걸리면은 이게 이제 그 좀 고상한 표현이죠. 별궁으로 보내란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별궁이란 얘기는 그 집무실, 그 왕이나 신하가 모이는 집무실이 아니라 그냥 별처로 보내서 그 치료를 하도록 해라, 격리를 시키라는 얘기도 실록에 잘 언급이 돼요. 그래서 그 의료복지 같은 것도 그렇고, 그다음에 뭐 아이를 거두어 키운다, 그다음에 그 뭐 시각장애인 같은 경우는 이제 점을 치는 일을 좀 맡기기도 하고, 나름대로 뭐 세종대왕을 포함해서 몇몇 그 훌륭한 구-, 그 왕들이 장애인을 이렇게 좀 직업 같은 걸 주면서 활용을 하려는 노력들은 합니다. 자, 그게 이제 우리가 너무 서양 역사를 배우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역사를 잘 모를 수도 있는 건데, 사실 장애인이나 어떤 이런 복지 차원에서는 우리나라 역사가 만만치 않게 길어요. 우리나라가 오천 년 역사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뭐 별의별 일들을 다 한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오십칠 년도에 이제 오십칠 쪽입니다. 자, 근대 시대에 이제 일제강점기 때 들어오면서 이제 외과 수술을 할 수 있는 인력과 장비가 들어오죠. 그게 이제 아주 훌륭한 뭐 선교사를 중심으로 자, 이제 장애 학생을 교육을 시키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생명을 살리는 의과 기술들, 이제 주로 외과 기술들이 들어오면서 이제 특수한 교육들을 하고 특수한 치료들을 하기 시작하죠. 자, 그런데 이제 당시에 안타깝게도 일제강점기 때 조선총독부가 이제 저 식민지, 우리나라를 식민지 통합을 좀 더 정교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수단으로 활용했다는 게 좀 굉장히 이제 문제가 됐던 건데, 자, 그러다가 갑자기 해방이 되고 미 군정 단계에 들어오면서 이제 장애인 보호시설이 조금 더 스-, 미국식 스타일, 미국 스타일대로 좀 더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저 그 현대 시대로 들어오는데, 우리나라 정부 수립 이후에 바로 육이오 전쟁이 이제 발생을 하죠. 그거 끝나고 나서 자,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장애인 복지가 이렇게, 이렇게 미미하게 논의가 되다가, 자, 뭐 이제 직업 관련된 기술 관련된 교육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특수교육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팔십 년대 전환기를 맞이하면서 자, 이제 법이 이제 최초로 심신장애자 복지법, 지금 육십, 육십일 쪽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공포되었고요. 이때 이제 장애의 유형을 분류를 하고 좀 더 체계적으로 이제 장애인을 관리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다 발전기에 팔십팔 년도, 구십칠 년도까지 이게 장애인복지법을 이제 제정을 했는데, 이때의 사회적 배경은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서울올림픽, 팔십팔 년, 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을 기점으로 대한민국이 엄청나게 발전을 하죠. 자, 그렇게 되면서 자, 장애인, 노인 다 편, 편리하게 살아야 된다 그래서 그 주변에 뭐 또 여러 가지 시설과 장비가 대폭 보완되는 시점이 이제 오는 거죠. 자, 그래서 육십이 쪽입니다. 육십이 쪽에 보면은 자, 장애인의 고용 기회 확대 등을 통해서 자, 장애인 고용 촉진공단을 설립하기도 하는 등 장애인이 좀 더 직업전선에 들어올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죠. 자, 그리고 이제 뭐 외환위기를 거치고 자, 장애인복지법에 대한 개정들이, 개정이 일어나게 되면서 이천 년대를 지나오면서 이제 장애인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이 이제 그 나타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이천팔 년부터 장애인 차별 금지, 뭐 옛날, 옛날에 제도 이 분야에 관심을 좀 가졌을 때는 장애인 차별 금지법에 관련된 뭐 연구를 하기도 했었는데, 요때에 이제 좀 더 법적 기반이 예, 탄탄하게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천십구 년 불과 몇 년, 코로나 바로 직전에는 자, 장애 그 등급이라는 개념에서 벗어나서 그 장애인의 개별적인 욕구에 맞는 서비스를 해야 된다 그래서 예, 불과 한 이십 년 만에 장애인 복지 쪽이 굉장히 확대되고 세분화됐다는 게 핵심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게까지 이어졌다는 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정부 수립부터 이, 이 교과서 기준으로는 네 단계로 나눌 수가 있고, 자, 태동기, 전환기, 발전기, 도약기로 이렇게 육십사 쪽까지 쭉 이어져 오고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주차 강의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주차 강의까지 내용이 뭐 이게 그냥 스-, 저, 저 잘 이야기 듣듯이, 옛날 이야기 듣듯이 들으면 어려운 게 없어요. 이 수업은요. 그래서 사회복지 법제와 실천처럼 이게 딱 암기해야 될 게 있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으시면은 아, 이게 장애인에 대한 관심을 더 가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